네, 백건우 피아노 소나타 월광 소나타 1악장 잘 감상해 보셨나요? 굉장히 많이 들어본 그런 익숙한 멜로디였죠. 총 3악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소나타 곡은 혼자서 독주로 연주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3악장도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드리는데 그것 또한 많이 알려진 곡으로서 익숙한 멜로디를 여러분이 들어보실 수 있고 아주 감상하기 좋은 곡입니다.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이 링크를 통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감상을 해보시고요. 1악장을 활동 3 단조의 느낌과 음악적 분위기를 그림으로 표현하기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예시 작품은 우리 교실에서 많이 활용하는 그 I-scream에 나와 있는 예시 자료인데요. 네, 혼자서 어두운 방에서 연주하는 듯한 고독하고 쓸쓸한 느낌을 그림에서 잘 표현해주고 있죠. 여러분도 이런 방식처럼 이 그림을 예시 자료를 그린 친구는 이 월광 소나타 1악장을 듣고 이런 느낌을 받았나 보네요. 선생님은 약간 이 노래를 들으면 조금 공포스러운 느낌도 들어요. 그냥 빈집에 그냥 어둡고 텅 빈 그런 공간에, 어떤 어두운 공간에 홀로 남겨져 있는 약간 외롭고 고립되고 단절되고 암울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의 어떤 감상이 있으실 거예요. 그 감상을 편안하게 자유롭게 예시 자료와 같이 그림으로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떻게 패들렛에 올리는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그 뒤에 여러분 이학습터 화면에 패들렛 사이트 주소 링크를 달아드릴게요. 거기에 접속을 하셔서 여러분이 그린 그림 이렇게 A4 용지 사이즈 정도에 그려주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. 그림을 핸드폰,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셔서 되도록 좀 밝은 곳에서 아니면 좀 잘 보이게, 그러니까 휴대폰을 들고 위에 조명이 있으면 찍었을 때 그 휴대폰과 내 손가락이 그림자로 이제 그림 비춰져서 이렇게 지금 선생님 손이 이렇게 가리게 되죠. 그럼 여기 손가락 모양이 이렇게 남게 되잖아요, 그림상에. 그럼 그림이 잘 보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림을 앞에 놓고 들고 이렇게 찍는다든지 해서 최대한 이 면이 깨끗하게, 그래서 다른 친구들도 공유할 수 있도록, 다른 친구들의 감상을 한번 서로 비교하면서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찍어서 업로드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그래서 그 점 유의하셔서 그 패들렛 링크에 접속하셔서 바로 그냥 오른쪽 하단 아래에 보면 이렇게 연필 그림 또는 플러스, 우리 더하기 있죠? 더하기 표시 그거 누르면 이제 새로 만들기 올릴 수 있는 그 탭이에요. 그 탭을 누르셔서 여러분이 거기에 카메라로 찍은 그 사진을 첨부해 주시면 그대로 올라가게 됩니다. 패들렛 상에 이렇게 떠요. 그림 자체가. 그 누가 올렸는지 이름이 뜨고, 그래서 다른 친구들 거, 우리 반 친구 거 아니라 이제 우리 6학년 친구들 거 다 올라올 거니까요. 보시고 한번 감상도 같이 해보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활동 3은 여러분이 채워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뒤에 링크 잘 확인하셔서 꼭 업로드 바랍니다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월광 소나타 잘 감상해 보세요.